가을입니다. 가을. 가을이 아니고 이제 겨울이 다가오는데 김장도 해야 되고, 오늘 무시를 다 뽑았더니 이제 저장을 해야 되니까, 어, 내일부터 비가 온다 하니까 이렇게 오늘은 무 저장하기 위해서 다 뽑았습니다. 근데 무가 엄청 큽니다. 이렇게 엄청 커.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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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큽니다. 이렇게 막 대책 없이 큰 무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 무가 이렇게 대책 없이 이렇게 무가 큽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이제 김장 준비에 바쁩니다. 배추들도 너무도 알이 많이 차가지고 지금 이달 말에 뽑아야 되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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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무 저장하기 위해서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제 어, <laughs> 일 년 먹을 이제 어, 시래기 시래기를 다 이제 엮고 해가 이렇게 지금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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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으면은 어, 우리 식구들 일 년 내에 이제 시래기를 어, 풍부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래기는 어, 이 무 시래기는 음, 항암 작용도 하고 암 환자한테도 좋다고 많이 알려졌는데, 이 시래기가 어, 건강에 좋다 하니까 많이 먹으려고 노력은 합니다. 노력은 하는데 어, 그게 또 잘 안 되더라고요. 어, 요렇게 해놓고요. 좀, 어, 쏙 좀 보드랍고 좀, 어, 연한 녀석들은 요렇게 해놓고, 또 억신 녀석들은 요렇게, 억신, 억신 녀석들은 또 요렇게 해가, 어, 요거는 이제 삶아 가지고 껍질 까가 이제, 어, 먹으면 됩니다. 이렇게 일 년 양식, 어, 시래기를, 어, 무 저장하고 나서 시래기를, 어, 다 준비 끝났습니다. 끝.
아, 이제 김장, 김장할 날이 다가왔습니다. 아, 원래는 배추가 너무도 어, 굵어가지고 이렇게 칼이 안 들어갈 정도로 어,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배추가 얼마나 큰지. 이렇게 작년보다 배추가 좀 많은 것 같은데 어, 많은 건지 작년만큼인지. 음. 아이고, 이제 육수, 찹쌀풀 육수 끓고 있습니다. 자, 아침부터 배추 따담는다고. 아이고, 이제 이제 다 따담았습니다. 다 따담고 오후 내내 절이고. 근데 원래는 배추가 쏙이 많이, 날씨가 따셔서 하는지 많이 이렇게 끝이 썩어가지고 어, 작업하는 게 더 힘듭니다. 이렇게 다 뜯어내야 되니까. 예. 해마다 느끼는 거지만은, 아이고 참 일 년, 일 년 먹을 양식 김장일이 참 큽니다. 이렇게 그렇지만 안 할 수도 없고, 어, 이렇게 한 삼, 사 일 고추 따담고 닦고 마늘 까고 배추 비고 배추 따담고 절이고 치대고 다 포함하면 한 일주일은 잡아야 되지만은, 어, 일주일도 어, 해놓고 보면은 든든한 반찬거리가 되니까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 사람은 김장김치를 먹어야 됩니다. 김치를 담아도 김장김치만큼 어, 맛이 에, 좀 덜한 것 같아. 일반 김치 내 담아도. 왜냐하면 이게 배추가 얼었다가 녹았다가 얼었다가 녹았다가 가을 배추가 최고니까 김장을 할 때 일 년치 걸 다 해놓고 어, 이렇게 먹는 게 우리나라 전통이니까, 전, 정통 방식이니까 어, 일 년 다가오면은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속은 어, 속은 노랗게 맛있는 것 같은데, 음, 이렇게 속은 노랗게 이렇게 맛있는 것 같은데 너무 커가지고 어, 이렇게 알 덜 찾는 건 이렇게 노랗게 이렇게 맛있게 보이는데 배추가 너무 큽니다. 원래는 이렇게. 오늘은 또 어, 손으로 따담는데 <laughs> 발가락을 비가지고 아이고, 배추 따담는다고 어제 칼을 좀 갈으라 했더니 아침에 칼 너무 잘 든다 했더니 결국은 발가락을 비가지고 장화를 신고 했는데 장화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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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꾸가 뽕 나가지고 이렇게 빵꾸, 장화가 빵꾸가 이렇게 뽕 나가, 어, 발가락을 어, 이렇게 이 새 장화인데 꼭 잘라가지고 이렇게 발가락이. 그래도 장화 덕 많이 봤습니다. 이 꽃장화. <laughs> 꽃장화 덕 많이 봤습니다. 오늘 <laughs> 병원 안 가도 되니까. 아, 장화 많이 했으면 오늘 또 어, 병원 신세를 져야 됩니다. 우리 어머님 내가 못 움직여 가지고 대일밴드 하나 좀 갖다 돌라 하니까 아유 많이 다치나. 아이고 <laughs> 김장할라 하는데 다치면 왜 하나. <laughs> 대일밴드 찾으러 가시디만은 하몽 차사 다행히 우리 신랑이 마차가 와가지고 <laughs> 찾아가 치료는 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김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날씨가 날씨가 어제부터 막 완전 막 끙끙 얼어가 춥더니 오늘은 <laughs> 할머니 네 춥다고 김장 일찍 해야 되는데 일찍 해야 되는데 가시면서 <laughs> 우리는 조금 일찍 하면 김치가 아, 같은 김치 냉장고인데도 어, 좀 일찍 하니까 확실히 또 시끄러워 가지고 어, 먹기가 힘들어 가지고 늘 하던 어, 십이월 첫째 주, 항상 십이월 첫째 주에 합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좀 음, 춥기는 추운데 할머니는 네 춥다고 춥다고 일찍 하지 일찍 하지. <laughs> 근데 우리는 여기 소금물을 어, 요렇게 풀어가지고 소금물을 요렇게 풀어가지고 어, 양쪽 가에 소금물을 담가가 가운데 건지, 건지 모아가지고 여기서 와가지고 어, 칸칸이 어, 소금을 뿌리지 않습니다. 소금에서 하면 좀 작게 해가지고 어, 요게 칸칸이 이제 물로 재기 가지고 이렇게 소금을, 오늘은 음, 소금을 위에 좀 많이 뿌린 편인데 원래 이만큼 안 뿌리는데 살짝 뿌리는데 이 배추가 너무 커가지고 속에 음, 너무 살이 쪄가지고 어쩔 수 없이 소금 오늘은 조금 더 어, 많이 투입하는데 어, 짠 건 아닌지 걱정도 됩니다. 이렇게 지금 간치 가지고 하려고 하면 지금 시간이 꽤 오후 시간이 뭐 옥상에 저 뭐 보일러가 고장이 나가지고 어, 우리 신랑하고 이때까지 그 어, 보일러실에 어, 우리 신랑은 좀 뚱뚱해서 못 들어가고 보일러실에 워낙 좁아가지고 <laughs> 내가 들어가가지고 어, 물도 채우고 뭐 하고 해야 된대.
우리 집에 유일하게 꼭 있어야 될, 어, 필요한 때는 딱 필요할 때는 둘이 밖에서 신랑이 호스 넣어주고 나는 억지로 <laughs> 들어가 가지고 <laughs> 위험할 정도로 들어가가 우리 집 짓는 사장님이 워낙 집을 잘 지어갖고 막 보일러실을 이 층 보일러실을 완전 <laughs> 그래가 이제 어 그거 다 정리해 놓고 이제 해결해 놓고 내려오다 보니까 지금 오늘은 좀 늦습니다. 이렇게. 음. 아이고, 이제 오후 다섯 시 이렇게 배추 절임이 끝났습니다. 아, 따 참, 어, 대단합니다. 대단해. 대단해. <laughs> 이 추부 가지고 이제 해도 꼬인다. 해도 꼬이. <laughs> 이렇게 배추 이제 다 절였는데 이제 이렇게 숨 죽이 가지고 내일 또 이제 씻어가 물 빼가, 어, 이제 음, 이렇게 이제 물 빼 가지고 이제 모레, 내일 모레 이제 어, 치대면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제 배추 절임이 끝나가지고 <laughs> 저 우리 <laughs> 강아지 한번 보세요. 쟤는 네, 저기 올라가가지고 <laughs> 자고 장난치고. 아이고, <laughs> 꼬맹아. <laughs> 제 이름이 꼬맹이입니다. 꼬맹이. 아휴, <laughs> 그거 넣어가지고 꼬맹이. <laughs> 아이고, 내려와 빨리. <laughs> 이렇게 이제 배추절임이 다 끝나고, 어, 내일 또 하루 종일 씻어야 됩니다. 하루 종일 <laughs> 씻어가 물 싹 빼가 이제, 어, 모레 이제 내일 모레 일요일 날 치대야 되니까. 배추가 한, 아마 한, 한 백 포기 될 것 같아요. 백 포기. <laughs> 포기수는 그렇게 안 많은데 워낙, 어, 배추가 커가지고, 어, 위에는, 위에는 좀 잔 거 이제 얹고 숨 빨리 죽으면 안 되니까 위에는 잔 거 얹고 밑으로는 다 큰 걸 이제 얹어놨습니다. 아직 지금 정리가 안 된 상태인데, 어, 숨 좀 죽으면 정리 좀 해가지고, 어, 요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위에 요렇게 소금을, 어, 뿌려 놓으면은 새새 안 넣습니다. 새새 안 넣고 위에 이렇게 착착착 소금을 뿌려 놔놓으면 옆으로 옆으로 이제 녹아 가지고, 음, 물을 찰박하게 이제 부어가, 음, 미리 이제 풀었는 그물들을 다 이제 찰박하게 좀, 어, 찰랑하게 나중에 되면 이제 찰랑찰랑하게 이래가 뭐 안 디비도, 안 디비도, 어, 음, 살짝 살짝 눌러주기만 하면 되니까 정리 좀 해가지고 어, 아주 이제 쉽게 쉽게 배추를 절였습니다. <laughs> 몇 시간째 이렇게 절였는데 쉬운 건 아니고 <laughs> 그래도 음, 좀, 좀 다르게 좀 쉽게 하는 편인데 어, 이렇게 오늘은 배추 절임이 어, 다 끝났습니다.